어디서 감히 내 손자에게 이런 짓을. 내 인연, 오늘부로 내 인생은 끝이다. 고요했던 시골 마을, 한때는 평화로웠던 그곳에 먹구름이 드리운 건 바로 그날이었다. 세상 모든 풍파를 다 겪었다 생각했던 나의 삶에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분노가 폭풍처럼 몰아쳤던 그날 밤. 내 손자가 피투성이가 되어 내 품으로 뛰어들기 전까지 나는 그저 평범한 할머니였다. 하지만 그 순간 나의 오랜 봉인된 과거가 깨어나고 피로 물든 복수의 서막이 올랐다. 모든 것은 그 계집, 그 계모가 자초한 일이었다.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재밌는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지옥에서도 감히 넘볼 수 없는 고통을 선사하리라 다짐했다. 는 등불 아래서 낡은 돋보기를 쓰고 바느질을 하고 있다. 조용한 밤, 문득 마당에서 거친 숨소리가 들려온다. 복자는 고개를 들어 어둠 속을 응시한다. 복자 작게 중얼거리듯 웬 소리라? 짐승인가? 그때 그림자 속에서 비틀거리며 한 아이가 나타난다. 복자의 손자 지호 십 세, 온몸이 상처투성이. 옷은 찢겨 있고 얼굴은 피범벅이다. 공포에 질려 심하게 떨고 있다. 지호는 복자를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리며 달려온다. 할머니, 할머니. 내던지고 황급히 지호에게 달려간다. 지호야, 이게 무슨 일이냐? 아니 세상에. 이게 다. 복자의 얼굴은 순간 얼어붙는다. 손에 묻어나는 피와 아이의 온몸을 뒤덮은 멍자국들. 그 상처들은 너무도 잔인하고 깊었다. 누가, 누가 너에게 이 지경을 만들어 놓았느냐? 말해보거라, 어서. 엄마가, 새엄마가 때렸어요. 매일, 매일 때려요. 아빠는, 아빠는 아무것도 몰라요. 지호의 말에 복자의 눈동자가 흔들린다. 새엄마. 그 이름이 복자의 귓가에 맴돌자 복자의 평온했던 표정은 점차 싸늘하게 굳어간다. 그녀의 손은 주먹을 쥐고 그 주먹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인 얼굴의 주름 사이로 섬광처럼 번뜩이는 분노가 스쳐 지나간다. 새엄마라. 그래, 그 계집이 감히, 감히 내 피부치에게 이런 짓을 저질러? 오냐, 내가 곱게 늙었다고 우습게 봤겠지. 하지만 큰 오산이야. 아주 큰 오산이지. 지호를 조심스럽게 눕히고 상처를 살핀다.
멍든 눈가, 찢어진 입술, 온몸의 멍자국들. 하나하나 확인할 때마다 복자의 가슴 속에서는 뜨거운 용암이 끓어오르는 듯했다. 그녀의 눈빛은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변해갔다. 이 세상에 내 어미가 없다고, 그래서 내가 널 돌보지 못한다고. 감히 이렇단 말이냐. 내가 잠시 잊고 살았구나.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하지만 이제 더는 안 된다. 내 손으로 직접 그 모든 더러움을 쓸어버릴 것이다. 복자는 더 이상 평범한 할머니가 아니었다. 그녀의 등 뒤로 오랜 세월 잠들어 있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듯했다. 복수의 서막이 올랐음을 알리는 차가운 바람이 창문을 흔들었다. 다음 날 아침 복자는 변해 있었다. 온화했던 얼굴에는 냉철함이 서려 있고 걸음걸이에서는 단호함이 묻어났다. 그녀는 지호의 아버지를 만났다. 내 아내라는 여자가 지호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똑똑히 보거라. 이 아이의 상처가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이냐? 아들 당황하며 어머니, 그게 무슨... 지호가 장난치다 다친 것 같다고. 제가 몇 번 이야기했는데. 장난? 이런 상처가 장난이라고? 내 아내의 변명을 그대로 믿는 내가 더 한심하구나. 아니면 내가 감히 나를 속이려 드는 것이냐? 내가 이 아이를 키우며 흘렸던 피눈물을 내가 감히 잊었단 말인가? 아들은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변화와 차가운 기세에 잔뜩 주눅든다. 그는 어머니의 진짜 모습을 기억하고 있었다. 아니, 기억하려고 애써 외면하고 있었을 뿐이다. 복자는 더 이상 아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오랜 인맥을 동원하기 시작했다. 한때 그녀의 명령 한마디에 세상이 움직였던 시절처럼 숨죽여 지내던 과거의 조력자들이 하나둘 그녀의 부름에 응답했다. 그녀의 진짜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복자는 한때 암흑가를 주름잡던 거대한 조직의 대모였다. 지금은 은퇴하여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었다. 그녀의 손자에 대한 폭행은 잠자고 있던 사자를 깨운 격이었다. 그녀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다.
바로 움직였다. 는 고급스러운 거실에 앉아 여유롭게 차를 마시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들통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아, 그 시골 할망구가 뭘 알겠어요? 애가 좀 오버하는 거죠. 쯧쯧. 내가 설마 애를 때렸겠어? 그냥 훈육 좀 시킨 거지. 그 남편은 또 얼마나 단순한지 제가 하는 말은 다 믿는다니까요. 걱정 마요. 다 내 손 안에 있어요. 그녀는 전화를 끊고 흐뭇한 미소를 짓는다. 그때 현관문이 요란하게 열리고 복자가 위풍당당하게 들어선다. 그녀의 뒤에는 건장한 체격의 남자들이 서 있었다. 지혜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놀라 차를 엎지른다. 어, 어머님? 여긴 무슨 어머님? 내까짓 게 감히 내게 어머님이라 칭하느냐. 너 같은 추악한 것이 감히 내 손자에게 손찌검을 해? 내 죄가 얼마나 큰지 내 어리석은 머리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이다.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지우한테 손끝 하나 댄 적 없어요. 다 지우가 꾸며낸 이야기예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그래, 내가 진실을 마주할 용기조차 없는 비겁한 년이라는 건 익히 알고 있었다. 하지만 걱정 마라. 내가 친히 내 죄를 만천하에 드러내줄 테니 내 손자가 흘린 피의 대가를 너는 온몸으로 치르게 될 것이다. 내가 그동안 내 피부치에게 가한 고통을 내가 고스란히 돌려줄 것이니 기대해도 좋다. 복자의 눈빛은 마치 깊은 심해처럼 어둡고 차가웠다. 지혜는 그 눈빛에서 범접할 수 없는 서늘한 기운을 느꼈다. 그리고 복자가 움직인다. 그녀의 부름을 받은 조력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들은 단순히 건장한 남자들이 아니었다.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의 실력을 가진 전문가들이었다. 복자의 명령은 곧 법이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 내가 얼마나 오랜 세월 이런 더러운 것들을 용서해왔는지 너는 모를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다. 내 인내심은 바닥났다. 내 죄는 너무나도 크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지혜는 패닉에 빠진다. 그녀의 모든 거짓말과 악행이 백일하에 드러날 것이라는 직감적인 공포가 그녀를 덮쳤다.
복자는 지혜의 사생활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녀의 은밀한 비자금, 회사 공금 횡령, 심지어 과거의 남자 관계까지 모든 추악한 비밀들이 낱낱이 밝혀졌다. 어머님, 제발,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가 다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지우한테도 잘할게요. 용서? 내가 내 손자에게 지옥을 맛보게 할 때 그 아이에게도 용서를 구했느냐? 아니, 내 입으로는 언제나 애정을 말하면서 뒤로는 가장 비열한 짓을 서슴지 않았지. 내 거짓된 눈물은 내게 아무런 감동도 주지 못한다. 아니, 오히려 역겹구나. 내가 내뱉는 모든 말들이 역겹다. 복자는 지혜의 남편, 즉 자신의 아들 또한 가만두지 않았다. 아들이 회사에서 저지른 비리들, 지혜와 함께 꾸민 음모들이 모두 수면 위로 떠올랐다. 아들은 아버지의 후광으로 간신히 버티던 위태로운 자리에 있었는데 그마저도 복자의 한마디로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 집안은 풍비박산이 났다. 지혜와 아들의 명의로 된 모든 재산이 압류되고 그들은 빈털터리가 되었다. 사회에서 매장당하는 것은 물론 법의 심판까지 피할 수 없게 되었다. 내가 감히 이런 계집에게 놀아나 내 손자를 방치하고 학대하도록 두었느냐? 내 아비의 피가 흐르는 것이 맞느냐? 내 아비가 살아계셨다면 너를 당장 호적에서 파내셨을 것이다. 이 어리석고 한심한 녀석, 내 아비의 명예를 더럽히는 것도 모자라 어미의 가슴에 못을 박다니. 내 죄는 결코 가볍지 않다. 아들 넋이 나간 듯 어머니, 제가, 제가 너무 어리석었습니다. 지혜가 저를, 저를 속였습니다. 속았다고? 내 어리석음은 핑계가 될 수 없다. 내 눈으로 똑똑히 보았어야 했고 내 귀로 똑똑히 들었어야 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지키지 못한 죄는 내 평생 짊어져야 할 짐이 될 것이다. 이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잃고 진정한 후회가 무엇인지 깨달아라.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없을지는 오직 너의 반성과 노력에 달렸다. 지혜는 교도소에 수감되고 아들은 사회적으로 완전히 고립되었다. 그들의 삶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졌다. 복자는 이 모든 과정을 차갑고 냉정하게 지켜보았다. 그녀의 눈빛에는 일말의 동정심도 없었다. 오직 정의를 구현했다는 만족감, 그리고 손자를 위한 복수를 완수했다는 단호함만이 존재했다. 그러나 복자의 복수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그녀는 지혜와 관련된 모든 인물들에게도 심판의 칼날을 겨눴다. 지혜의 악행을 방조했거나 그녀의 비리를 도왔던 자들, 심지어 그녀의 편에 서서 지호를 모함했던 자들까지 복자의 기억력은 놀랍도록 정확했고 그녀의 복수심은 끝이 없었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남에게 고통을 주었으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마땅한 것이 세상의 이치. 내 손자가 겪은 고통을 그들은 열 배, 백 배로 되돌려받게 될 것이다. 지혜의 주변 인물 중 그녀의 악행을 알고도 묵인했던 자들, 심지어 동조했던 자들도 결코 예외일 수 없다. 그들은 내 손으로 직접 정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이 공정하고 합당한 대가다. 복자의 지시는 구체적이고 치밀했다. 그녀는 각 인물의 약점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고 그 약점들을 이용하여 그들을 서서히 압박해 들어갔다. 누군가는 직장을 잃고 누군가는 재산을 탕진했으며 또 누군가는 사회적인 명예를 잃었다. 마치 거미줄에 걸린 나비처럼 그들은 복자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이 모든 복수의 과정은 지극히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졌다. 이것이 바로 복자의 진짜 무서움이었다. 그녀는 법망을 교묘하게 피해가며 혹은 법의 맹점을 이용하여 완벽한 복수를 실행했다. 그녀의 복수는 감정적 폭발이 아니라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온 냉철한 계산과 전략의 결과였다. 세상은 김복자의 존재를 다시금 기억하게 되었다. 그녀의 이름 앞에는 대모라는 수식어가 다시금 붙었고 그녀의 위엄은 예전보다 더 강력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복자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깊은 상처가 남아 있었다. 손자의 트라우마, 그리고 그 상처를 보며 느꼈던 무력감과 분노. 이 모든 복수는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과정이었지만 동시에 그녀에게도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 할머니, 저 이제 안 아파요. 그래, 우리 지호. 할머니가 옆에 있으니 이제 아무도 널 해치지 못할 것이다. 다시는 그런 슬픈 일 없을 거야. 할머니가 널 지켜줄 것이다. 이 세상의 어떤 고통도 너에게 다시 찾아오지 못하게 할 것이다. 복자의 얼굴에는 비로소 희미한 미소가 번졌다. 하지만 그 미소 속에는 여전히 지난 세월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녀는 지호의 손을 꼭 잡았다.
이 작은 손을 지키기 위해 그녀는 다시금 칼을 들었고 세상을 뒤흔들었다. 그녀의 복수는 단순히 개인적인 복수를 넘어 세상의 불의에 대한 경고와 같은 것이었다. 앞으로도 누군가 그녀의 가족을 건드린다면 그녀는 주저없이 다시금 데모로 돌아올 것이다. 내게 고통을 준 자들에게 이 할미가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똑똑히 보여줬으니 이제야 내가 편히 잠들 수 있겠구나, 아가. 이 할미는 내가 더 이상 슬픔 속에서 허우적거리지 않기를 바란다. 이 할미의 모든 행동은 오직 너를 위한 것이었다. 이 할미의 모든 선택은 오직 너의 행복을 위한 것이었음을 언젠가 내가 알아주기를 바란다. 이 세상의 모든 악인들이여, 감히 내 울타리를 넘어오려거든 그 대가를 치를 준비를 하라. 이 늙은 할미의 이름이 다시금 천둥처럼 울려 퍼질 것이니. 복수의 여정은 끝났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그녀의 삶은 언제나 고통받는 이들을 위한 혹은 그녀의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한 투쟁의 연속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언제든 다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 세상의 모든 악으로부터 그녀의 소중한 손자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그 어떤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그녀의 이야기는 전설처럼 남았다. 한없이 자애로운 할머니이자 동시에 냉혹하고 무자비한 심판자. 그녀의 이름은 김복자였다. 이제 세상은 그녀의 진정한 힘을 알게 될 것이다. 그녀의 경고는 공허한 메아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현실이 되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제 그 누구도 그녀의 심기를 건드리지 못할 것이며 그녀의 손자에게 해를 가하려 하지 않을 것이다. 피로 물든 복수의 서막은 이제 새로운 평화의 시대를 예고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평화는 복자가 언제든 다시 움직일 수 있다는 두려움 위에서 유지될 터였다. 그리고 복자는 그 두려움을 기꺼이 받아들였다. 그녀의 강철 같은 의지와 끓어오르는 복수심은 결코 식지 않을 불꽃처럼 타오를 것이었다.